안녕하세요. 저는 차민호 선생님께 수학을 배우고 있는 서울외고 학생입니다. 저는 지난번에 비해 수학 모의고사가 20점 정도 올랐는데요. 정말 신기하죠? 여기 오면 모두 그렇게 될 수 있답니다. 일단 여기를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다른 학원에 비해서 여기 학원의 장점은요. 다른 학원은 학생들이 너무 많고 다 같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부족한 부분을 선생님께서 따로 채워주실 수도 없고 따로 질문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부족한데 이곳은 따로 1대1로 만나는 시간을 통해서 피드백을 선생님께서 충분히 해주시고 그럼으로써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관리 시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학원은 자체 교재가 있는데요. 모의고사에 적용하는 방법과 풀이 방법 그리고 개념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히 알 수 있도록 정리가 돼 있어서 모의고사 보기 전에 한번 봐도 진짜 좋을 정도로 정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학원을 추천하고 싶고요. 수학에 자신감이 없거나 성적이 정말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 학원에 오시면 정말 성적이 잘 나올 수 있습니다. 이 학원으로 오세요.